번을 구질구질하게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그만큼 간절하다는 거예요. 마지막 남은 우리 폭격 안녕이거든요. 이 안녕이 안녕 일지 안녕 일지 보도록 할게요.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자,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폭등장이라는 채널 말고 개폭격이라는 채널도 운영 중이거든요. 제가 뭐 생방송한다고 시간 없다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리니지 투엠 방송은 못하는데 다른 게임 방송은 다른 채널에서 맨날 생방송을 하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좀 아세요. 그 게임을 하다가 어 개폭격 리니지 투엠 한다네? 나도 리니지 투엠 해봐야겠다 하고 넘어오신 분들도 계시고. 자, 그런 와중에 갑자기 제가 오늘 생방송을 진행하는데 어떤 분께서 쿠폰을 주셨어요. 아, 아니 궁쿨이 미쳤는데요 이거? 아니 재사용 사십 퍼센트 되니까 와씨, 궁쿨이 구 초야. <laughs> 어, 뭐야? 굿섭 쿠폰이요? 아, 필요하죠. 아, 설마 리니지 하시는 분이에요? 굿섭 쿠폰 완전 필요하죠. 엄청 많이 필요하죠. 저는 네 개예요? 아, 무한으로 감사드리죠. 아, 감사합니다. 기념으로 카디타 좀 뺐어요. 어떻게 아시고 또 쿠폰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우리 간절의 폭격. 아직 한 번의 찬스가 남았습니다. 우리 간절의 폭격 쿠폰 치고 한번 날아오릅니다. 자, 쿠폰 등록 좀 할게요. 자, 쿠폰 등록 완료했고요. 자, 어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될런진 모르겠지만 이게 어딥니까? 기회가 한번 왔는데 일단 우리 간절의 폭격 같은 경우는 뭐 가지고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생겼어요. 자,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걸로 그냥 운 테스트 한다 생각하고 오케이. 왜냐면은 소름인 게 뭐냐면 나 아직도 전설이 하나도 안 떠, 한 번도 안 떴어요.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전설 사냥을 해볼게요. 아가씨 안 떠도 돼. 너 필요 없더라 별로. 아, 반갑지 않아. 안 떠도 돼. 관심도 없어. 너 마스터 아가시온? 너도 관심 없어 임마. 그래도 안 떴으면 서운할 뻔했는데 하나 떠주네요. 어, 좋았다. 자, 지금부터 메인 이벤트 가볼까요? 자, 가볼게요. 아, let's go. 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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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슬프지 않아. 그 다음 거에서는 떠줘야 돼. 쫄깃쫄깃함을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쫄깃쫄깃. 아, 이건 아니야. 아, 씨. 얘 일 티어 영웅 아니야? 아, 이거 오브 일 티어 나왔네. 아, 아, 왜 이러냐 진짜. 이러지 마! 아.
아, 와, 이거는 마도사 일 티어 아니야? 와, 마도사 일 티어야. 미치겠네. 무슨 일 티어 투성이야. 아니, 나 이거 창 구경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거? 일 티어들만 뜨고? 적당히 하지? 에? 적당히 하라고 임마. 적당히 하라고. 창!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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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하... 없네요. 아유, 없어요. 별로 간절하지 않았나봐요. 사실 이런 말 하기 뭐한데 쿠폰이 아직 세 개 남았거든요? 제가 아직 그건 모르겠어요. 캐릭터를 만들자마자 쿠폰을 등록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혹시 일단은 쿠폰이 세 개 있으니까 그거 놔두기 좀 아까우니까 캐릭터를 만든 다음에 한번 쿠폰 날려서 창 변신이 뜨나 한번 해볼게요. 뜨면은 칼같이 갈아탑니다. 자, 일단은 테스트상으로 제가 쿠폰이 지금 세 개가 남아가지고 아이디를 세 개 키워봐서 쿠폰 등록을 했는데 돼요. 예, 쿠폰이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슬픈 게 뭐 이런 식의 이벤트가 물론 신규 유입을 위해서는 되게 좋은 이벤트긴 한데, 뭐 어떻게 나쁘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변신 카드와 아가시온 카드의 하락, 그러니까 같이 보존이 안 된다 이런 것 때문에 뭐 그런 게 많을 거예요. 리니지 M이랑만 비교해도 리니지 M은 아직도 영웅 변신 하나 얻기 되게 힘든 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뭐 그거는 이제 다른 게임이고 우리는 또 우리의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진지하게 작업장 돌리는 막 그런 사람들은 막 진짜 이런 거 막 캐릭터 막 백 개 만들고 막 번호번호 백 개 생성해가지고 백 개씩 등록하고 막 전설 변신 나올 때까지 막 하면서 막 깡통 변신 막 팔면서 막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미 흘러갈 대로 흘러갔고 어느 정도 이제 그거에 이런 거에 대해서 방치를 하는 거 보니까 뭐 이제 뭐 이용을 하는 게 맞겠죠. 저도 많이 지쳤고 그래서 띄우려고요. 전설 변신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솔직히 이제는 더 이상 아예 기회가 없어가지고 아이디도 못 만드는 상황이고, 자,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고 자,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도대체 몇 번을 구질구질하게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그만큼 간절하다는 거예요. 솔직히 본캐 키우는 것보다 부캐 키우는 게 훨씬 재밌어요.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아, 괜찮아요. 아, 그렇지. 어차피 근데 여기서 내가 요즘에 문득 든 생각이, 아니 약간 아가시온 전설 뜨면 어떡하지? 이런 쓰잘데없는 생각 잠깐 해봤고요. 다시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어우, 뭐야 이거 영웅이 하나도 안 떴어. 아까 전에 우리 간절히 폭격에서 창 쫄깃쫄깃함을 한 번도 못 느꼈거든요? 근데 이젠 느껴야 돼. 진짜 마스터 획득권을 지금 세 장인가 열 장, 거의 열 장급 그 돌렸는데 안 떴단 말이에요. 떠줘야 돼. 아니면은 뭐 전설 변신 뭐 원기호급으로 오는 거 그거 아니야? 가보도록 할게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자, Let's go. 아, 괜찮아, 아직 기회 많아. 아이, 기회 많아. 나 아직 여유로워. 아이, 슬프지 않아. 에, 괜찮아. 왜냐면 아직 필살기 남았잖아요. 자, 메인 이벤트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et's go! 창, 창, 창. 아, 다음 캐릭터로 가볼게요. 자, 그 다음 캐릭터 우리 칙칙폭폭이고요. 말해 뭐합니까? 바로 달려가야죠. 어느 순간부터 아가시오는 그냥 운테스트라고 생각하고 그냥 까는 것 같아요. 여기서 영웅 뜨면은 괜히 기분 나빠. 물론 영웅 창이 떴을 때 영웅 변, 영웅 아가시온이 떴으면 시너지가 지리긴 하는데, 아니 자꾸 안 뜬다는 생각이 내 몸 안에 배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미쳐버리겠어요. 여기서도 못 주나? 어, 근데 영웅 변신 잘 떴다. 아니, 아니 이거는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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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지금 영웅, 영웅 아가시온이 너무 잘 떴거든요? 와, 여기서는 참, 여기서 창변신 뜨면 대박일 것 같은데? 가보도록 할게요. 아, Let's go! 아, 슬슬 쫄린데? 거의 반 정도 왔는데? 이지만 아, 씨. 아, 망했다. 토르 떴다. 아, 그만! 아. 자, 일단은 일 티어 변신 토르 떴고요. 아, 이거 안 뜨나 보. 이렇게 해도 안 뜨나 보다. 아, 오케이. 일단은 달려보도록 할게요. 아직 포기하긴 일러. 이게 메인 이벤트거든요. 창! 그렇지, 하나 떴다. 어우씨. 근데 변신은 가운데에 있는 게 뜨는 거라던데. 이거 아니잖아. 이거 맞아 혹시? 버그? 아, 그래. 아, 자, 그러면 우리 칙칙폭폭이도 보낼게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남은 우리 폭격 안녕이거든요. 이 안녕이 안녕 일지 안녕 일지 보도록 할게요. 이건 좀 경건하게 깔게요. 진짜 찐 마지막 도전이거든요. 더 이상 내가 또 뭐 캐릭터를 새로 키워서 창영변을 도전한다 그러면은 자, 내 모든 걸 걸고 내 채널을 삭제할게요. 오케이, 갑니다. 경건하게 이런 식으로 아가 지폰석부터 까가지고 경건하게 좀 볼게요. 나쁜 기운 다 버려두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가시온도 까가지고 나쁜 기운 다 버려두고, 오케이. 그렇지, 액땜했고. 어, 깔끔했다. 그리고 여기서도 영웅 인형이 하나도 안 뜬다? 그럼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성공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기적을 바라면 돼요. 지금이 뭐냐면은 어 팔 회 말 투아웃 상황이에요. 자, 이거 깔게요. 제발 가자! 스트라이크! 자, 이제 구 회 말입니다. 구 회 말까지 왔어요. 아, 구 회 말, 아이! 구 회 말 원아웃이에요. 제발, 제발.
와, 이게 안 뜬다고? 나 무조건 뜰 줄 알았는데. 아, 내가 그래서 솔직한 마음이 뭐냐면은 내가 창을 키워놓고 영, 뭐야, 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창 영변이 뜨면은 그 영상들은 다 지워야 되니까 아, 좀 아깝다. 어떻게 해야지? 이런 쓰잘데기 없는 고민을 해버렸네요. 아, 구 회 말 아직 원아웃입니다. 제발! 아. 와, 심한데? 아, 이게 진짜 찐이다. 찐 마지막이다. 와, 가봅시다. 오케이. 쫄 필요 없어. 쫄 필요 없어. 상급 클래스 획득권 오케이, 안 떴어. 쫄 필요 없어. 이런 거에 쫄지 않아. 갑니다. 제발. 제발! 창! 창! 아. 자, 이거를 이렇게 또 컨텐츠 쓰라고 지원해주신 우리 사고님, 사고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즐기고 갑니다. 저 우울해요.